안녕하세요, 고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인 ADHD 약 중 비각성제로 알려진 아토목세틴에 대한 궁금점에 대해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 두 영상을 통해서 각성제에 대한 궁금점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었죠. 비각성제는 본래 스트라테라라는 외국 제약회사 약품이 사용되었었는데 최근 국내 시장에서 철수함에 따라 동일 성분의 국내 제약회사 제품으로 사용이 대체되게 되었어요. 이 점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각성제가 아닌 ADHD 치료약이라는 의미입니다. 흔히 환자분들께 비각성제라고 말씀을 드리면 각성이 안 되어서 오히려 퍼포먼스를 낮추는 게 아니냐, 또는 졸린 게 아니냐 라는 궁금점을 가지시는데 그런 것은 아닙니다. 최종적으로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증상을 개선시켜 주의 집중이 개선되고 보다 체계적으로 실행해 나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작용 면에서는 각성제와 달리 나른하거나 졸리게 느끼는 분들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투약 시간을 자기 전 무렵으로 하거나 점차 적응 과정을 거치면서는 특별히 문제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별히 제가 장점으로 꼽는 점은 이것인데요. 아침에 일어나기 곤란해서 하루 시작이 어렵다는 분들이 자기 전에 이 약을 드시게 되면 하루 시작이 더 수월해졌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그 밖에도 각성제와 마찬가지로 ADHD 증상 전반에 대한 개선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주의력과 충동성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노르에피네프린의 재흡수를 선택적으로 억제하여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도파민의 재흡수도 막는 각성제와는 조금 다른 기전인 거죠. 효과를 느끼시는 분들은 주의 집중력이 올라갔다, 잡생각이 줄어들었다, 전반적으로 차분해졌다, 보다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게 되었다, 충동성이 줄어들고 이성적으로 행동할 수 있게 되었다 라고들 하세요. 금방 효과를 보는 각성제와 달리 효과가 수주에서 두세 달까지도 지연되어서 나타납니다. 이 점이 사용상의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드물게 투약 첫 주부터 유의미한 효과를 경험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개는 먹자마자 변화를 느끼기는 어려워요. 초기 용량에서 시작을 하고요. 부작용만 문제가 안 되는 선에서 높은 용량을 사용했을 때 제대로 된 효과를 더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팔십 밀리그램까지는 약을 증량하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최대한의 용량까지 도달시킨 후에는 수주에서 길면 두세 달까지도 효과 여부를 기다려봅니다. 각성제 사용에서보다 인내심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죠. 아토목세틴은 각성제와 달리 도파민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각성제를 사용하기 곤란한 녹내장을 가진 경우나 중증의 불안이나 틱이 심한 경우에도 일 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약이고요. 또 다른 장점은 꼭 아침이 아니더라도 하루에 한 번 복용하면 효과가 이십사 시간 이상 간다는 것입니다. 의존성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장기간 동일한 효과를 보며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그 외에도 각성제의 효과를 잘 보지 못하거나 부분적으로 효과를 보고 있는 경우에 병용을 하게 되면 추가적인 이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아토목세틴의 효과를 본다면 각성제와 함께 사용하면서 각성제의 용량은 종전보다 낮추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장점이에요.
부작용은 각성제와 조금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주로 위장장애, 구역감, 어지러움, 졸리거나 피곤함, 수면 중의 기상 등을 말씀하시는 편인데요. 속이 불편한 경우에는 식사를 충분히 하거나 소화제를 병용해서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특이하게 부작용 중에 사람마다 반대로 경험하시는 내용이 있는데요. 졸리거나 피로하다는 부분 또는 수면 중에 각성이 되는 경험이에요. 이는 복용을 해보아야 알 수 있게 되는 내용이라 최초 복용 후의 반응을 보면서 투약 시간대를 바꾸거나 증량 과정을 더 천천히 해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를 해서 볼 부분은 다음과 같아요. 드물지만 아토목세틴을 드시고 기분이 다운되거나 우울하다 또는 예민하거나 짜증스러워진다는 경우입니다. 이때에는 적응 기간 동안 항우울제를 병용하면서 나아지는 경과를 확인하기도 하는데요. 정도가 심하거나 금방 나아지지 않는다고 하면 약이 잘 맞지 않는 경우일 수 있으니 다른 약으로 교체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비각성제인 아토목세틴에 대한 궁금점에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요약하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의 약물치료는 콘서타가 전부가 아니고 사람에 따라 더 나은 처방 형태가 있다는 것이고요. 현재의 상태에 안주하지 마시고 도달할 수 있는 더 나은 지점이 있을 수 있으니 약물 처방에 대해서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해 보신다면 분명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평안한 마음으로 쉬어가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